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한겨레 데일리 라이브 뉴스 다이브 시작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고현준입니다. 자, 금요일에 함께할 세 분 소개해드릴게요. 먼저 어, 늘 저에게 피가 되고 살이 되고 아, 큰 힘이 되는 노짱자매입니다. 노영희 변호사 나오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장윤미 변호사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자, 그리고 어, 최근에 이제 아, 케이팝 데몬 헌터스에 홀딱 빠져 계신 예. <laughs> 우리 김종대 전 의원님 함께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홀딱 김종대입니다.
홀딱 김종대.
예, 꼽사리 김종대.
아, 좋습니다. 그 케데헌을 몇 번 보셨어요?
한 세 번 봤어요.
어우, 많이 보셨네요.
세 번. 어.
아니 그런데 그거 자체는 이제 졸업은 했고 그것과 관계된 파생된 뉴스들이 많잖아요.
예.
음.
그 뉴스 다 보고
그 현상들.
어.
그 다음에 또 그 문화현상을 해석하는 그 평론가들이 나오잖아요.
예.
시사평론가, 문화평론가, 종교인들이 나오는데 그것도 다 봐야죠.
예.
이요.
아.
예.
가장 인상적인 대사 한마디만 해주시면 안 돼요, 거기서?
어, 대사?
어, 뭐 이게 인상적인 장면도 좋고.
아, 그 역시 저기 뭐냐, 진우야, 너는 나한테 목소리를 찾아줬어.
아, 아니 저 로맨틱한 대사를 저렇게 아무렇지도 않게 해버리시면.
어.
어, 뭐 하이 하도 많이 해서 이제는 초월한 건데 나도.
와.
아, 좋습니다.
근데 이제 네가 나의 목소리를 찾아줬어.
예. 음.
그러니까 이 목소리, 보이스, 여기에는 뜻이 저기
음.
예.
중의적인데, 어.
그건 저희 다른 프로그램에서 해도 될까요? 예, 오늘 다룰 뉴스가 많아가지고요.
아 그래요?
예.
어, 아 요거 한마디만 했으면 좋은데.
네.
좋습니다.
예.
보이스.
보이스라는 말엔 목소리라는 뜻도 있지만 저항이라는 뜻도 있어요.
어,
아.
그래서 로열티와 보이스 하면은 복종과 저항이라는 뜻이거든요.
어, 어,
왜 목소리를 저항이라고 했을까? 그 내란의 밤에 목소리가 들렸던 거야.
아,
계엄군 귀에. 그것이 이제 마지막 그,
시민들의 목소리가,
아, 그렇구나.
예.
아,
저항의 목소리.
내가 그 진술조서를 요즘 다 읽고 있잖아요. 그 책도 거의 다 썼는데,
어머.
야,
예, 그때 내가 그래서 한 챕터의 제목이 목소리들이에요.
목소리.
그 진술조서를 어떻게 받으셨어요?
아.
아, 여기저기서 받았죠. 변호사들한테.
어, 이거 문제인데?
아, 이거 다 취합을 하셨구나.
이거 심- 심각한 문제 아니야?
<laughs> 심각한 문제인데.
어, 재판 자료. 어, 그런 것들 다 이제 수집하고 재판 자료 봐요.
자, 아, 여러분은 지금 이제 케이팝 데몬 헌터스와 지난 십이월 삼일 내란의 밤을 연결시키고 있는 우리 김종대 의원의 이야기를 들으셨고, 이게 이제 곧 뭐 우리가 읽을 수 있는 형태의 책으로 나오는 건가요?
네, 가능합니다. 이제 십이월 일 주년에 맞춰서 하려는 거니까.
어, 음,
근데 엄청나게 자료 정리가 힘듭니다. 예, 만 페이지가 넘으니 뭐.
예, 좋습니다. 일단 기대를 좀 해보고요. 어, 생각보다 길게 얘기를 했네요, 이거.
네.
예.
아, 그래? 음.
<laughs> 자, 오늘 뭐 다양한 뉴스들이 있습니다만 그 속보들부터 먼저 좀 정리를 하자면, 어, 내년도 예산안이 국무회의에서 의결이 됐다라는 내용 있습니다. 어, 지금 우리가 집행되고 있는 예산은 아시다시피 전년도에 정해진 거니까, 아, 윤석열 정부 시절에 지, 에, 정해졌던 것이고, 이재명 정부 들어서 첫 예산안이 의결됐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은데, 올해보다는 팔 점 일 퍼센트 늘어난 칠백이십팔조 규모의 예산안이 의결이 됐습니다. 물론 이게 그대로 집행된다는 것은 아니고요. 뭐 국회 통해서 또 심의하는 과정들이 있을 것이기 때문에 그 과정 속에 어떤 또 뉴스들이 나온다면 저희가 또 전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많은 분들의 관심, 오늘이 이십구일 금요일이고 며칠 전부터 이십구일 금요일이 되면 김건희 씨를 기소한다라는 게 이제 예고가 돼 있었기 때문에요.
음.
어, 기소 관련된 내용들 나왔습니다. 뭐 다들 알고 계신 것처럼 자본시장법 위반, 이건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그리고 정치자금법 위반, 명태균 씨 관련된 얘기들이고요. 그리고 특가법상 알선수재로 어, 기소를 했습니다. 뭐 건진, 통일교 관련해서 청탁 내용들 여기에 들어갈 것 같은데, 특검이 출범한 지는 오십팔 일 만이고요. 뭐 모든 언론에 쓰고 있는 거 있죠. 어, 대통령 부인, 그러니까 전직 대통령 부인이 에, 기소된, 구속된 상태에서 기소된 첫 번째 사례. 그리고 대통령 부부가 둘 다 예, 구속돼 있고 재판에 넘겨지는 예, 두, 첫 번째 사례.
동시에. 음.
이게 헌정사상 처음이다라는 얘기 참 많이 쓰고 있습니다. 어, 사실 뭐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지금 얘기했던 이번에 기소가 되는 내용들이 이번에 특검을 통해서 새롭게 알려진 것들이 아니잖아요.
맞아요. 예.
뭐 정부가 들어서기 전, 윤석열 정부가 들어서기 전부터도 도이치모터스 같은 경우에는 얘기됐던 것들인데, 그동안 뭐 아시는 것처럼 윤석열 그 검찰 정권의 묵인, 방조, 혹은 뭐 면죄부 수사 음. 이런 것들이 있었던 것이고, 정부가 들어서고 나서는 계속해서 어, 야당과 국회에서 주장했던 내용들이 막혔었죠. 거부권으로. 어, 이게 세 차례나 김건희 특검법이 예, 발의가 됐었는데 거부권에 막혔었습니다. 따지고 보면 억지로 숨기고 숨기고 하려다가 덮고 가려다가 이제서야 기소가 된 내용들인데 <coughs> 어, 어떻게 보셨는지 좀 궁금합니다.
그래도 이제 결국 기소는 하는구나.
음.
좀 느릿느릿하고 좀 천천히 가는 것 같아도 결국 진실은 밝혀질 수밖에 없는구나. 이게 대한민국의 위대한 점인 것 같고요.
음.
어, 그동안 열심히 노력하고 고생하신 특검 제가 정말 깊이 감사드립니다.
예.
근데 오늘 보니까 김건희 씨도 특검에게 감사했더라고요. <laughs>
아, 일단 변호사들 통해서 입장문을 낸 게 있는데
노영희 변호사님만 고마워하는 게 아니에요.
어, 너무 대, 대단하더라고요, 그분은.
저 화면에 한번 좀 띄워 주시겠습니까? 예. 그 이 입장문을 그러니까 편지 형태로 나와 있는 것 같아요.
네.
그 말씀하셨으니까 잠시 언급을 하면 어, 시작은 제게 주어진 길을 외면하지 않고 묵묵히 재판에 임하겠습니다. 일단 뭐 재판에 넘어갔으니까 임해야 되는 건 맞는 거고, 뭐 주요한 그 표현들이 몇 개 있는데, 가장 어두운 밤에 달빛이 밝게 빛나듯이 저 역시 저의 진실과 마음을 바라보며 이 시간을 견디겠습니다. 그리고 어, 마치 확정적인 사실처럼 매일 새로운 기사들이 쏟아지고 있지만 이 또한 피하지 않고 잘 살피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노영희 변호사가 얘기해 준 것처럼 어, 수고하신 우리 특검 검사님들께 감사하고 조사 때마다 저를 챙기시느라 고생하신 교도관님들과 변호사님들께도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는 가장 개인적으로 인상적이었던 문장은 마지막 문장이었어요. 특검이 끝날 때까지 잘 부탁드립니다.
예.
아니 근데 진짜 이걸, 이것만 읽어보면 마치 무슨 큰 독립운동 하다가 <laughs> 지금 어, 북한, 북한 정권에 잡혀가지고 우리나라 국민들을 상대로 자기가 뭔가 얘기하는 느낌이 나잖아요.
음.
본인이 지금 한 죄는 되게 파렴치한 죄예요.
예.
매관매직이 정말 이 사람의 매직을 너무 잘 부리는구나.
매직. 음.
어, 매관매직녀.
매직녀라는 건 정확히 아시잖아. 어, 매직녀자,
음, 매건 매직녀.
매직녀.
매직녀잖아요.
와.
매직녀.
음.
게다가 오늘 이 기소된 그 금액이 십억 얼마로 나오는데 이거는 뭐 정말 세 발의 피 아니겠어요?
예. 그렇죠.
이 사람이 한 행동에 비하면. 근데 자기가 마치 엄청나게 뭔가 나라를 위해서 큰 일을 하다가 뭔가 잘못된 오해에 의해서 잡혀온 사람인 것처럼 순교자적 행세를 하면서 이런 얘기하고 달빛을 얘기하니까 어 정말 자기의 잘못을 전혀 생각하지 않는 이상한 사람이다 이 생각을 제가 했죠.
아. 음. 그러니까 본인 중심적으로 생각하는 것 같아요. 난 지금 비련의 여주인공.
어, 그 정말
어, 약간 비련의 여주인공?
음.
음.
우리 김종대 의원은 어떻게 보셨는지요?
글쎄, 저는 이 몇 번을 봐도 지금 이게 뭔 뜻인지를 잘 모르겠어요. <laughs> 어, 분명히 예, 그런데
난해하다.
왜 이런 걸 썼지? 이런 생각. 예.
어, 예, 달빛 부부 아니냐.
달빛 부부.
어.
그러니까 어, 윤석열 피의자는 헌법재판소에서 호수의 달
아, 맞아.
맞아요.
그림자를
예.
음.
얘기하니까 그걸 받아서 달빛만 보고 갈게.
음. 음. 음.
이렇게 부부의 이 일종의 선문답이다.
아, 아 이걸 러브스토리로 해결, 해석을 하시는 거예요?
어,
요즘 외로우세요
어,
어.
이분이.
어,
<laughs> 요즘에
<laughs>
이렇게 나는 보이.
힘들어요. 내가 보니까.
이거 외에는 해석되는
<laughs>
로맨스의 관점에서, 예.
지점이 어, 그다지 많지가 않고,
어.
어.
어, 그래서 조금 많이 달을 보고, 어, 그 한탄을 했구나. 그래서 이거는 그, 저기 유방의 초나라 군대, 어, 저 유방의 한나라 군대 그 포위된, 어, 항우 유방의 역발상 기계세 시를 연상시킨다.
<laughs> 역사적 맥락까지
음.
예, 거기에 이제
야.
있는구나.
저 마지막 제목이 그거 아닙니까? 어, 저기 뭐야, 어, 예, 저 적토마도 달리지 않는구나.
예.
우희여 우희여 나는 어찌해야 하는가. 이렇게 시가 맺어지거든.
어.
예, 그 시를 연상시킨다 이거죠.
비슷하네요.
음, 음.
음. 아무튼 지금 뭐 그러니까 항우 유방, 초나라 한나라 얘기를 해주죠.
음.
이게 장기판 아니에요.
예.
음.
예. 장기판까지 지금 거론되는 이게 뉴스다이브 아니면 들을 수가 없는 해석이에요.
맞아요. 이렇게 깊이 있는 해석은 어디서도 들을 수.
예. 여러분이 뭐 다른 채널들 어떻게 보고 계신지 모르겠지만,
어, 어, 이거 내가 길게 얘기하면 훨씬 재밌는데 요
와우.
아, 아니요.
정도만 해 내가.
네.
음, 어,
길게 얘기하면 훨씬 재밌다는 그, 그 생각을 버리세요. 요 정도가 좋습니다.
어, 어, 요 정도만 할게.
아, 요 정도가 좋습니다.
어.
예. <laughs> 지금 속보 나온 거 짧게 좀 전해드립니다.
<laughs>
아, 특검에서는 윤석열 부부가 명태균 씨한테 무상으로 여론조사 받은 것을 오십팔 회라고 특정을 했군요. 예, 오십팔 회. 뭐 사실 그동안 그들이 주장했던 건 몇 번 안 됐어요.
음.
그리고 어, 내가 원해서 받은 게 아니라 그가 갖다 줘서 본 거다, 아, 라는 취지의 얘기였었는데 특검에서는 지금 요 내용들까지 오늘 공개를 했습니다.
음.
뭐 특검에서 기소한 내용 이것이 재판에 가서 또 어떤 내용들이 더 나오게 될지는 시간을 두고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만, 아, 이 외의 혐의들도 훨씬 더 많으니까 그런 혐의들까지도 다 꼼꼼히 수사해서 추가 기소한다라는 그 후속 내용들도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계속해서 수사는 진행이 될 것이다. 따라서 특검의 기간 연장이라든지 뭐 인력 충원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또 민주당에서 지금 준비하고 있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이루어질 것 같다라는 것도 함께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지금 이 김건희 씨 관련해서는 기소된 혐의들하고 별개로 새롭게 나온 뉴스 중에 하나가 이제 금거북이가 있어요. 예, 뭐 다양한 것들 나옵니다.
음.
우리가 아, 브랜드 이름도 잘 몰랐던 목걸이, 뭐 시계, 에, 귀금속들 나오다가 이번에는 금거북이.
음.
예, 이배용 국가교육위원장이라는 인물이 있는데요. 어, 그러니까 김건희 씨 일가를 압수수색하면서 김건희 씨의 동생이 그 운영했다는 그 금고 안에서 그러니까 열 돈짜리, 뭐 우리 한 양이라고 하잖아요.
음.
그 검구, 금거북이가 나왔는데 이게 이배용 위원장하고 연결이 된다. 그래서 이배용 위원장도 압수수색을 당했습니다.
네.
어, 그러니까 이게 그 국가교육위원장이라는 자리에 대한 인사청탁의 무언가 아니었겠느냐 이렇게 보고 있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네. 저는 이 김건희 씨의 좀 정신 상태가 약간 이해가 안 되는 게 왜 이게 이배용 그 국가 그 교육위원장이 줬다라고 특정을 하게 됐냐면 옆에 편지가 같이 발견이 됐기 때문이에요.
음, 음,
이배용이 보낸 나를 어쩌고 저쩌고 어디에 발탁해주면 뭐 좋겠고 어쩌고 저쩌고 그러면서 금거북이가 떡하니 있으니까 지금 이배용 씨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음,
아니라고 항변 안 하잖아요. 이게 완전히 빼박 증거가 나온 거예요.
음, 예,
그걸 금고에 같이, 왜냐면 이 금거북이를 갖고 있는 집들이 좀 있잖아요.
예, 저희
어, 있어요.
예, 예, 저, 예.
저희 집 어, 금거북이는 아니구나. 우리는 그 저 황금 열쇠 하나 있어요, 저희 집에.
저 거북이 하나
어,
어.
있습니다.
헉,
거북이 있어요?
네.
어, 어디서 났어요, 그런 걸?
어.
누가 줬어요, 아버지가.
아, 아버지가?
<laughs> 네.
저는 예전에 그 에스비에스에서 무슨 상을 받았는데
어.
음.
어.
어머나.
그때 황금 열쇠를 주더라고요.
음.
그때가 이제 금 값이 지금보다 거의 반값도 안 할 때거든.
아, 어머, 좋겠다.
어우, 뿌듯합니다.
어.
그거 볼 때마다.
아, 많이 올랐죠.
예.
어.
그래서 지금 이 열 돈짜리 어, 한 우리 지금 돈으로 하면 한
네, 엄청 많이 올랐죠.
한 칠백만 원?
칠백만 원 정도, 예,
음.
그렇죠.
된다고 하니까.
나도 변호사협회에서 표창 받을 때
음.
금을 줬어요?
메달, 금메달을 열, 열 돈짜리? 어,
오, 한 장짜리. 예.
그 지금 칠백만 원이라는 소리네.
어, 어. 그러네.
음.
<laughs> 그때 되게 싼데. <laughs>
<laughs> 이런 좋은 뉴스가.
아니, 여러분 최근에 노영희 변호사 출연 방송 중에 이렇게 밝게 웃는 거 보셨습니까?
<laughs> 이게 김건희 선수. <laughs>
<laughs>
어, 그때 되게 쌌어요.
난 처음 봐.
어, 어.
<laughs>
어.
음, 그래?
그러니까 이런 거지. 어. 그래서 이 이배용이라는 인물을 좀 어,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 뭐 사실 이번에 처음 알려진 인물은 아니잖아요.
어.
네.
이화여대 총장 출신이고, 그리고 무엇보다 많이 그 회자됐던 거는 박근혜 정부 시절에, 뭐 지금은 폐기가 됐습니다만 국정교과서를 주도했던 인물이었습니다.
국정교과서.
뭐 친일 혹은 뭐 독재 이런 것들을 미화하는데 굉장히 예, 어찌 보면 꾸준히 자신의 목소리를 냈던 사람이기 때문에 그 이후에 이제 윤석열 정부하고는 어떤 인연이 있나 쭉 봤더니 이천이십이 년 삼월 윤석열 당선 뒤에 이 고문으로 임명이 되고 칠월에 청와대 관리 활용 자문단장. 왜냐하면 청와대를 그때 일반에게 공개했을 때 아닙니까? 그리고 구월에 이 국가교육위원장으로 임명이 되는데 뭐 임명될 때도 뭐 교육 전문가가 아닌데 임명해도 되느냐? 그리고 국정교과서 이력이 이렇게 있는데 가능하냐? 논란들이 있었던 에, 사람입니다. 저는 그래서 궁금했던 게 그러니까 금거북이를 누구한테 줬을까?
음.
뭐 부부가 있다면 부부한테, 뭐 남편한테 줬을까? 부인한테 줬을까? 아니면 이제 그 동생 금고에서 나왔다고 하니까 뭐 일가 가족들 누군가에게 다른 사람한테 줬을까?
네. 음.
이런 것도 궁금해지던데 이배용이라는 사람이 그 편지 내용을 보면 어 뭔가 자리를 하고 싶었다라는 건 확인이 되는 거잖아요.
음.
그러니까 김건희 씨를 중심으로 보자면 참 다양한 곳에 관심을 가지고 있었다.
진짜 싸다.
음.
어. <laughs>
아, 그게 장관직이니까.
<laughs> 국가교육위원장 자리가 되게, 되게 높은 자리 아니에요?
음, 맞아요.
예,
음.
장관직이라고 나오더라고요.
교육계에 계신 분들 입장에서는.
뭐 최근에 논란됐던 그 리박스쿨하고도 연결이 되는 부분이 있고요.
어, 근데 그 자리를 결, 겨우 칠백만 원에 지금 먹었다는 거 아니에요?
예.
그, 어, 더
그때는 금값이 더 쌌을 거예요. 어, 어.
어.
쌌을 텐데. 그러니까 어쨌든 중요한 건, 아, 그래도 김건희 씨가 아주 비싼 것만 받는 건 아닌가 보다.
음.
아.
<laughs>
<laughs>
약간 이렇게 염가로도 <laughs> 할인해 준다.
어, 염가라도 하고, 그러니까 아주 그냥 한 푼, 두 푼 꾸-, 꾸준히 근근히 잘 모아가지고 되게
음.
아.
알뜰살뜰히 삶을 살았구나.
음, 음.
<laughs>
근데 제 생각에는 이게 금거북이가 제일 싼 거예요. 다 치우다가 금거북이 하나 정도 있는데 아 이런 것까지 저 우리가 싸구려까지 치울 시간은 없고 중요한 거 하다가 하나 빠뜨려 놓은 거 아닌가.
음. 아.
에, 예, 그렇지.
음, 더 있었을 것이다. 아.
사실 이 금거북이하고 편지 하나 놔두려고 금고를 운영했겠냐.
음.
음.
난 이 모양이 좀 이상해 보이네.
아, 그럴 수 있겠네요.
그럴 수 있죠. 그래서 더 뭐 의심의 눈초리들은 있는 거고 지금 이 이배용이라는 인물은 이봉관 그
음,
네.
서희건설 회장 이 사람이랑 같이 그 국가조찬기도회 회장 부회장을 하고 있는 자리이고
네,
네.
이 자리에 또 윤석열 김건희 부부가 어, 참석을 한 적도 있고 어, 뭐 이런 어떤 뭐랄까요 이렇게 네트워크가 생기면
있죠.
음,
그러니까 청탁의 어떤 창구로 사용을 했던 것 아니냐
그렇죠.
음,
이렇게도 우리가 볼 수 있는 거잖아요.
이런 국가조찬 기도회를 정말 기도하러 모인 게 아니라 플러스 알파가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누군가한테는 줬을 텐데 저는 그 누군가가 김건희라고 생각해요. 금거북이.
음, 음,
왜냐하면 서희건설도 만난 건 김건희였어요. 지금 이배용도 금거북이를 갖다 줬다고 하는데 김건희로, 왜냐면 자기 동생 또 이 금고에서 나오기도 했으니까.
예,
또 하나는 이거는 진짜 빙산의 일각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거의 노 변호사님 말씀대로 매직을 부리는 거예요. 매관 매직을 부리는 거예요. 그런데 돈이 되는 자리가 얼마나 많아요.
예,
이를테면 이런 사실상 장관직 그 직책만 아니라 공공기관들, 공기업들, 이게 더 사실은 연봉도 세고 돈이 되는 거 아닙니까?
음,
자기 사람 됐을 때 마구 심어놓으면은 그걸 그대로 그냥 돈이 그냥 눈앞에 보이는데 김건희 입장에서는 그걸 손 놓고 있었을까?
음.
저 아닐 거라고 봅니다. 국가교육위원장 자리도 금거북인을 받는 마당에 다른 자리에서는 뭔들 못 받았을까? 저 수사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신지호 전 의원이 이제 친한계 대표적인 인물로 알려져 있잖아요.
예. 예.
근데 그분이 이천이십사 년도 일월 달에 그 윤석열 씨 부인하고 윤석열 씨하고, 그러니까 김건희 씨하고 윤석열 씨하고 한동훈 그때
음.
음.
비대위원장이었나?
네.
그때 그분들하고 사이가 너무 안 좋았을
어허.
음.
때였는데 그것 때문에 그때 익심 논란이 있었던 그 문자가 왔다 갔다 했던 바로 이제 그 타임에 서로 상, 상황이 너무 나빴었었는데 그 시기가 지나고 나서 이천이십사 년 오월 달에 김건희 씨한테 연락이 왔다는 거예요.
예, 예. 음. 음.
음.
신지호 전 의원한테.
예, 나는 한동훈 그 비대위원장하고 관계를 잘 개선시키고 싶다 이렇게 말을 하면서 신지호 그, 그 위원장 신지호 전 의원에게도 난 당신에게도 좋은 자리 줄 수 있다.
어. 음. 음.
음.
아, 자리를 제안하는구나.
어, 자리 줄 수 있다. 그리고 좋은 자리 되게 많이 나온다.
아. 음.
어, 내가 연락할 테니까 기다려라. 그리고 내 뜻을 한동훈 비대위원장에 꼭 전해달라.
음. 음.
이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음.
그게 신지호 그 의원이 자기 페이스북에 쓴 글이었어요.
참나, 예. 음, 음.
그 얘기는 무슨 얘기예요? 그때 당시 한동훈하고도 되게 사이가 안 좋고 막 원수같이 생각하던 그 타임이었는데도 이 한동훈의 옆에 있는 신지호라는 사람을 어, 자기 편으로 만들기 위해서 자리 많이 나온다.
자기 편으로 만들려고.
음.
걱정하지 말아라. 이 얘기를 했다는 거잖아요. 그 얘기는 자기네 편들끼리는 얼마나 많은 자리를 가지고 나눠주고 서로 이렇게 키워주고 이랬을 거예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런 걸 보게 되면 그다음에 나올 말은 사실 두 가지예요.
음.
하나는 우리 이런 사람처럼 살지 말아요. 이렇게 좋은 말을 하는 게
음.
음.
하나가 있고 우리도 꼭 그렇게 한번 가보아요.
아, 내 인생의 선택지 두 가지.
아.
<laughs> 그렇잖아요.
음.
근데 지금 노영희 변호사 말씀하신 이런 정보들을 그때 당시에
예.
네.
뭐 어떤 자리를 원하는 사람들이 알게 됐다면 어떻게 해서든 줄을
다 알죠.
어, 당연하죠.
대려고 했을 것이고.